예, 이제 디모데전서 2장을 살피면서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디모데전서 2장에는 사실 약간 어려운 구절도 하나 있습니다. 이제 신학자들 안에서도 참 이게 난제에 속하는 해석이 잘 안 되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그럼 오늘 한번 다 같이 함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디모데전서 2장을 제목을 사역의 내용 얘기했습니다. 사역의 내용, 구체적으로 어떤 사역을 하느냐를 봤는데, 당연히 목회 서신이기 때문에 목회자가 해야 할 일을 말하고 있죠. 먼저 2장 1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권면하노니 무엇보다 먼저 가장 우선적인 것이 뭐냐, 그걸 말하는 거죠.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중보와 감사를 드리되, 2절에 왕들과 권위를 가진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것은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따르며 정직한 가운데 조용하고 평화로운 삶을 살고자 함이라. 그렇죠? 주의 종은 작은 목자인데, 작은 목자는 큰 목자의 뜻을 따라서 큰 목자의 마음을 그대로 가지고 큰 목자의 발자취를 따라가야 되겠죠. 우선적으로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1번 기도가 우선이다. 기도가 우선인 거죠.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간구는 supplication 그러는데 아주 간절히 구하는 걸 간구해요. 그 다음에 기도와 중보와 감사를 드리라. 왜 감사를 드리라는 말씀이 나오냐? 예, 하나님이 다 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간구하고 기도하고 중보하면 하나님은 응답하실 것이기 때문에 먼저 감사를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종, 교회의 영적 지도자는 다른 어떤 것보다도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것이 기도하는 것. 그보다 더 우선적이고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기도 없는 지도자는 자격 미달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지도자가 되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까? 교회에서 사역자가 되고 싶습니까? 그러면 먼저 스스로 기도의 훈련을 행하기 바랍니다. 기도는 하고 싶다고 금세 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가장 쉬운 것이면서 기도는 가장 어려운 행위입니다. 왜 어렵냐? 막상 기도를 전문적으로 하려고 하면은 마귀가 가장 싫어해요. 마귀가 가장 두려워하는 자가 기도하는 사람이거든요. 마귀가 방해를 해요. 그래서 기도가 처음에는 쉬운데 막상 한번 본격적으로 기도를 하려고 하면은 아, 기도라는 것이 그리 쉬운 것이 아니네. 아닙니다. 그 베드로를 유시한 12 제자들도 예수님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 3년 반 동안이나 예수님께 교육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다 졸며 잤잖아요. 물론 그들이 후에 성령 충만 받고 이제 기도의 사람이 되었지만 기도가 그처럼 어렵고도 쉽고 쉬우면서 어려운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실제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2장 1절에서 그러므로 내가 권면하노니 무엇보다 먼저, 그렇죠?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중보와 감사를 드리라. 여러분, 교회에 혹시 여기 목사님들 계십니까? 교회에 찾아오는 모든 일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초신자가 됐든지 또는 오래 교회를 다닌 분이 됐든지 장로님이 됐든지 권사님이 됐든지 아니면 아무런 직분도 없는 분이 됐든지 그분들을 위해서 무조건 목사는 당연히 무릎을 꿇고 끊임없이 기도해야 됩니다. 그들의 미래와 그들의 현재와 그들의 가정과 모든 걸 위해서, 그들이 하고 있는 비즈니스를 위해서 목사는 그것부터 해야 돼요. 다른 건 다 하지 않고 성도를 위해서 기도만 해도 그분은 하나님 보시기에 인정받는 훌륭한 목회자의 자격을 갖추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시작되는 겁니다. 기도에서부터. 하나님의 사역을 목회자 아니라 할지라도 교회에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 되고 싶다. 그러면 일단 기도의 선수가 돼야 됩니다. 간구와 기도와 중보와 감사를 드리되 특별히 왕들과 권위를 가진 사람을 위하여 해라. 그 이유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들이 가정도 평안하고 마음이 평안해야 그들이 다스리는 백성들을 평안할 게 아닙니까? 그들이 마음이 잘못되고 삐뚤어지고, 응? 악한 마음을 갖게 되면은 그 악한 사람이 백성을 다스릴 때 백성들이 얼마나 고통받겠어요. 그러죠? 그래서 지도자 그 사람이 이뻐서 <laughs> 기도를 한다기보다도 그들이 영향력을 행사하는 백성들을 위해서 그죠? 그 나라, 도시를 위해서 대표자인 그를 위해 기도하는 겁니다. 그걸 누가 해야 된다? 목회자가 그걸 해야 된다는 거죠. 성도들도 물론 함께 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옆집 사람, 앞집 사람이 예수를 안 믿어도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왜? 아침 저녁으로 얼굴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비록 그들이 하나님을 모른다 하더라도 내 눈에 보이는 그들, 자주 마주치는 그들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그렇죠? 당연히 그래야 돼요. 내가 뭐 어디 가게 쇼핑 간다. 아, 자주 만난다. 그 사람 위해서 기도하고, 식당을 자주 간다. 그 사람 얼굴 자주 보는 사람이야. 하나님이 기도하라고 나한테 <laughs> 보낸 사람입니다. 그렇죠? 왜? 우리는 기도로 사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말로 하고 행동을 하기 전에 먼저 기도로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두 번째는 2장 4절에 그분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셨어요. 특이한 구절이죠. 그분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신답니다. 그러면 아니 칼빈이즘 보니까 그 제한적 속죄라고 돼 있던데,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특별한 선택받은 사람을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다. 그 제한적 속죄라고 칼빈의 5대 교리가 세 번째, 네 번째인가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 보니까 그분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신다. 이렇게 돼 있네요. 뭐가 맞는 겁니까? 그렇죠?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죠. 예수께서는 모든 인류를 위하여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죠. 특별한 사람만을 위해서 제한적으로 속죄하셨다? 그거는 약간 성경과는 벗어난 거 아니겠습니까? 혹시 제한적 속죄와 유사한 뒷받칠 만한 그런 성경 구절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일반적 진리로 생각해 볼 때 예수께서는 온 인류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다. 누구라도 믿음을 가지면 구원에 이를 수 있다. 맞지 않습니까? 오늘 디모데전서 2장 4절이 그 사실을 우리에게 증명해주고 있잖아요. 5절에 보니까 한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도 한 중재자가 계시다. 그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님이시다. 그리스도 예수께서는 이 땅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죠. 특별한 사람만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다. 좀 그렇게 말하기는 좀 쉽게 <laughs> 억셉이 잘 안 되죠. 세 번째로는 <clears throat> 여성들에 관한 교훈이에요. 2장 9절에 보니까 또 이런 식으로 여자들도 단정한 옷으로 자기를 꾸미되 얌전하게 맑은 정신으로 하고 장식한 머리나 금이나 진주나 값비싼 옷으로 하지 말며, 그렇게 말했어요. 오직 하나님의 성품을 고백하는 여자들에게 합당한 선한 행위로 하기를 원하노라. 사실 뭐 요즘에는 남자들도 뭐 많이 꾸미기도 하죠. 되게 여성들이 이제 막 금이나 막 진주나 값비싼 옷으로 막 꾸미고 그런 경우가 좀 많죠. 뭐 진주나 막 값진 옷 그런 걸로 막 하는 경우가 요즘에는 또 그런가요? 예. 그렇게 너무 그 외모에 너무 치중하지 말라. 자기를 어떻게 꾸몄느냐? 선한 행위로 자기를 꾸며라. 그런 얘기죠. 얌전하고 단정한 옷, 맑은 정신으로 자기를 꾸며라. 사람들의 보기에 아름답고 화려하게 그렇게 꾸미지 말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칭찬들을 만하도록 자기를 특별히 선한 행위로 자기를 꾸며라. 이런 말씀이죠. 꾸미는 것이 아니죠. 선한 행위로 자기를 드러내라. 이런 뜻입니다. 근데 이게 중요하지. 우리는 하나님께 칭찬받는 사람이죠. 사람들로부터 박수를 받고 인정받으려고 사는 사람들이 아닌 겁니다. 이거는 여성들에게 해당되는 교훈만이 아니죠. 남자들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선행으로 우리를 단장해 가야 되겠다. 우리 인생을 그렇게 연출해 갈 필요가 있다. 만들어 갈 필요가 있다. 그런 얘기죠. 선행으로 단장하라. 그 다음부터 이제 그 다음에 마지막에 아주 좀 어려운 구절이 나옵니다. 13, 14, 15절을 보니까 이는 아담이 먼저 지어지고 그 뒤에 이브가 지어졌으며 아담이 속지 아니하고 여자가 속아 범법 가운데 있었기 때문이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맑은 정신으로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 가운데 거하면 그녀가 해산함으로 구원을 받으리라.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해산할 때 고통 없이 해산한다는 뜻인가? 해산할 때 고통을 준다고 그랬는데 그런 저주에서 벗어난다는 뜻인가? 이게 참 약간 어려운 구절입니다.
이런저런 해석이 있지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성들의 참 인정받지 못하는 요소가 있죠. 성경도 그걸 증거하고 있죠. 하와가 먼저 그 선악과를 따먹고 그리고 남편에게 줘서 먹게 하고, 여자가 먼저 사탄에게 속았어요. 여성은 또 사실은 사탄에게 속을 수 있는 요소가 있잖아요. 마음이 굳건하지 못하고 여러모로 연약한 면이 있잖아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맑은 정신으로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 가운데 거하면 그녀가 해산함으로 인하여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건 도대체 무슨 말씀이냐? 만약에 여성이라 할지라도 정말로 영성을 추구하고 하나님께 인정받고 기도하고 말씀에 심취하게 되면은 맑은 정신으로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 가운데 거하면 그녀가 영적 아이를 출산할 수 있다. 이런 뜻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육체적인 어떤 해산 이걸 말하는 게 아니고 여성이지만 여러모로 사실 오늘날 여성이 사역자가 된다는 게 쉽지 않죠. 남성들이 주류를 이루고 있는 사역의 세계에, 교회 사역에 여성이 뛰어들어서 참 활발하게 사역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웬만한 지혜와 능력이 받쳐주지 않으면 어려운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그 여성이 연약하니까 이미 사회적인 기준이나 모든 사람들이 그런 눈으로 바라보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성이 맑은 정신, 믿음, 사랑, 거룩함 가운데 거하면 그녀가 영적 아이를 해산할 수 있다는 겁니다. Child bearing. 육체적 아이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영적 아이를 우리가 출산할 수 있는 거죠. 그렇잖아요. 여성이지만 믿음이 출중하고 기도의 능력이 있고 지혜와 지식이 있으면은 많은 사람을 전도하고 그들을 케어할 수 있고 돌볼 수 있고 그들을 믿음의 자녀로 삼을 수 있고 얼마든지 가능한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내가 믿음의 자녀를 해산하는 것과 같은 의미가 되는 거죠. 여기서는 그걸 말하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되면은 여성으로서 받아야 되는 연약함이나 그런 부족한 부분을 얼마든지 해소할 수 있다. 이런 뜻으로 저는 이 디모데전서 2장 15절을 저는 그렇게 해석합니다. 그리고 요즘에 이제 마지막 때가 될수록 여성 사역자가 많이 등장하게 되죠. 훌륭하신 여자 전도사님들, 여자 목사님도 나오셔서 열심히 일도 하시고 능력 있는 분들도 열심히 이제 주의 사역을 힘쓰는 분도 계시죠.
그런 분들은 여성의 한계를 뛰어넘는다, 그런 뜻입니다. 오히려 남자 사역자들보다 더 활동하고 활발하게 하나님께 인정받는 열매를 맺혀가는 그런 여성 사역자도 얼마든지 계시죠. 그렇죠? 그렇다면 여성에게 임했던 나름대로의 핸디캡, 그런 것들을 극복할 수 있다, 그러면 합니다. 어떻게 해야 한다는 거죠? 많은 믿음의 자녀들을 생산하고 돌보고 출산할 수 있다면 얼마든지 여성의 그 핸디캡에서 벗어날 수 있다. 구원을 받으리라 번역이 되어 있지만 그런 뜻으로 저는 해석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오늘 디모데전서 2장을 살펴봤습니다. 자, 이 디모데전서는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것뿐 아니라 오늘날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에게 개인적으로 주시는 서신입니다. 내가 바로 디모데고 내가 바로 바울이라는 마음을 가지시고 이 말씀을 대하시며 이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개인적인 서신이다. 그런 자세로 말씀을 받고 여러분의 신앙의 풍요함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